가성비 욕실템 탐구 투데이리빙 비누홀더와 다이소 비누 케이스를 비교합니다. 물빠짐 기능을 중심으로 성능을 분석합니다. 5위입니다. 욕실을 더욱 쾌적하게 투데이리빙 스텐 자석 비누홀더 풀세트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스텐 소재와 강력한 접착력으로 깔끔하게 비누를 보관하세요. 물빠짐과 방수 방습 기능으로 위생적이며 38% 할인된 가격으로 실용성을 더했습니다. 4위입니다. 싱그러운 옐로우 컬러의 고씨네 헬로솝 휴대용 비누 케이스 2개 4,390원에 만나보세요. 물빠짐 기능으로 위생적이고 실용적인 비누 보관을 도와드립니다. 간편하게 휴대하며 어디든 뽀송뽀송 지금 바로 사용해보세요. 3위입니다. 고씨네 드라이핏 비누 받침대 2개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 물빠짐 기능으로 위생적이고 세련된 그레이 색상으로 욕실 분위기를 살려줍니다. 지금 바로 32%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크린메이트 키다리 비누 케이스 2개 4,900원에 득템하세요. 깜찍한 디자인의 비누 케이스가 랜덤 발송으로 도착할 거예요. 다이소에서도 인기 많은 이 비누 케이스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시원한 블루 컬러의 비누 받침. 물 빠짐이 탁월하여 비누를 위생적으로 관리해줍니다. 22% 할인.